자, 안녕하세요. 이번 2D게임 프로그래밍 기말 프로젝트로 갤러그라고 흔히들 알려져 있지만 공식 명칭은 갤러가인 우리가 매우 잘 알고 있는 슈팅 게임에 대해서 1차적으로 발표하고자 하는 저는 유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1차 발표는 게임에 대한 대략적인 설명, 그리고 개발 계획에 대한 세부적인 일정 설명과 마지막으로 제가 개발할 게임에서 예상되는 흐름, 이 순서로 발표가 진행될 것입니다. 자, 우선 게임에 대한 매우 간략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주 잘 알고 계시다시피 그냥 슈팅 게임입니다. 온라인 수업 시간에 이미 교수님께서 슈팅 게임에 관련한 예제를 한번 보여주셨었죠? 끊임없이 나타나는 적들을 피하고 해치우는 것이 주된 골자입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더욱 난이도가 올라가겠죠? 적들이 많아지고 또 강해지고 그런 식으로 말이죠. 다만 갤러가의 모작을 진행하는지라 제가 오른쪽에 사진 예시로 보여드린 저 드래곤 플라이트와는 살짝 다르게 뭐 아직 단계별 보스 몬스터 같은 것들을 추가할 계획은 아직 없습니다. 그거는 뭐 개발 과정에서 차차 고민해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그래픽 관련 리소스들에 대해서는 이미 원작 갤러가의 애니메이션 시트를 구해둔 상태입니다. 이것들을 그대로 활용할 예정이지만 다만 이제 원작 갤러가는 총 255스테이지로 구성이 돼 있거든요. 이 스테이지마다 어디서 어떤 적이 나오는지는 뭐 처음부터 정해져 있겠죠. 그것들을 뭐 일일이 타이핑 노가다를 해서 뭐 1스테이지엔 뭐가 나오고 2스테이지엔 뭐가 나오고 이미 뭐 파일을 일일이 타이핑 노가다를 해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 <laughs> 교수님 10스테이지 만드나 100스테이지 만드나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제 기말 점수에는 변함이 없을 거예요. 그쵸 교수님? <laughs> 자, 그러니까 원작 갤러가처럼 뭐 255스테이지를 전부 뭐 맨땅에 헤딩식으로 유튜브 영상 봐서 그대로 베끼는 그런 미친 짓은 하지 않을 겁니다. 예. 어차피 뭐 한 10스테이지, 20스테이지만 만들어도 뭐 충분히 제가 게임을 만들었다고 할 수 있겠죠. 자, 뭐 그렇다고 합니다. 예. 원작의 갤러그는 이 기계가 좀 구식이다 보니까 스테이지 쓰는데 1바이트를 써서 1바이트인 255까지가 최대 스테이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넘어가면 버그가 걸린다더라. 그러니까 딱히 뭐 이 게임의 엔딩이라는 거는 없는데 이 버그가 난다는 걸 사실상 엔딩으로 보고 옛날에 우리 저 오락실 다니던 아저씨들이, 우리 아버지 세대들이 이 엔딩 본 사람과 안 본 사람을 이제 갤러그 초짜, 갤러그 고수로 이제 나눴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알고 계셨다면 당신은 못해도 30대 이상은 되시는 분이시겠죠? <laughs> 이제 뭐야? 이제 여담은 여기까지 하고 발표 계속하죠. 이제 상세 일정입니다. 우선 10월 12일 6주차부터가 스타트인데요. 그 전까지 이미 개발 착수하기 전까지는 이미 이 갤러가라는 게임에 대한 대략적인 구상이 이미 끝나 있어야 됩니다. 근데 뭐 이미 앞서서 어떤 게임인지 이미 설명드렸으니까 뭐 구상은 이미 끝났다고 하죠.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제가 뭐 5주차까지 뭐 완성한 게 있다면 그냥 프레임워크 만들어놨고 아군 비행기 그려놨고 총알 발사하는 거 그것까지는 완성했습니다. 아주 뭐 기초적인 사항들이니까 이거는 뭐 시작 전에 미리미리 완성을 해서 개발 일정을 최대한 앞당기는 것도 필요하겠죠. 자, 그리고 6주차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적 비행기를 만들고 적 기체와 아군과의 이제 충돌 체크를 완성하도록 합시다. 이것들도 뭐 완전 어렵진 않을 테니까 6주차 한 주 만에 끝낼 수 있을 것 같고, 자, 이제 7주차부터 이제 좀 어려워질 텐데요. 적 비행기가 이제 그냥 단순히 총알만 쏘는 게 아니라 다양한 패턴들을 가지고 이제 공격을 합니다. 뭐 제 쪽으로 다가오면서 뭐 가미카제 공격을 하는데 그냥 가미카제가 아니라 곡선으로 돌아서 오게끔 만들든가, 혹은 뭐 분신을 생성하고 또 그 분신에서 분신이 또 갈라지고 이런 식으로 뭔가 자폭 공격을 한다든지 분신 자폭 공격을 한다든지 아무튼 여러 가지 뭔가 공격 패턴이 있겠죠? 이것들을 좀 복잡하니까 3주에 거쳐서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10주차부터는 스테이지의 개념을 도입해야겠죠. 원작 갤러가처럼 뭐 레벨 1에 뭐가 나오고 레벨 2에 뭐가 나오고 이거를 스테이지라는 리스트를 만들어서 1스테이지에 뭐가 몇 개 나오고 2스테이지에 뭐가 몇 개 나오고를 이제 저장을 해야겠죠. 이거는 원작 갤러가를 그대로 베낄 겁니다. 다만 이제 뭐 255스테이지 중에 뭐 10단계를 베낀다고 한다면 뭐 1단계, 뭐 21단계, 41단계 이런 식으로 베껴야겠죠. 네, 어쨌거나 이거는 그냥 스테이지를 불러오는 기능만 넣는다면 사실상 이 스테이지 만드는 거는 노가다예요. 예. 유튜브 영상 봐가지고 이 스테이지에 뭐가 어디서 몇 개 나오는구나 이거를 다 체크를 해서 일일이 그냥 뭐 복사 붙여넣기를 하면 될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대략적으로 슈팅 게임이 완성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남은 기간 동안은 뭐 음악을 넣는다든지 뭔가 해서 게임을 뭔가 실감나게 만들고, 그 이외에 뭐 교수님이나 뭐 다른 데서 지적해주신 뭐 추가할 만한 사항들, 이런 것들을 피드백을 받아서 넣을 수 있다면 넣어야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게임의 흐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미 다 아시겠지만 뭐 형식적으로라도 설명을 해드려야 되니까요. 예. 우선 처음 게임을 실행했을 때 title state, 타이틀 화면에 들어섭니다. 배경 사진에 뭔가 우주의 기운이 느껴지시지 않나요? 예. 아무튼 뭐 우주의 기운이 느껴지는 배경과 시작 화면이 나오겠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게임으로 넘어갑니다. Game state에서는 본격적인 이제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이미 앞에서 계속 설명드렸다시피 적이 나오고 적을 없애고 적의 공격을 피하고 적이 더 강해지고 이걸 무한정 반복하는 겁니다. 플레이어가 3번 죽거나 Escape 키를 눌러서 게임 도중으로 나갈 시 점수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점수 화면에서는 이제 진행한 게임의 성적을 출력해주고 여기서 Escape를 누르면 타이틀로 다시 넘어갑니다. 이것들이 계속 반복되겠죠. 타이틀 게임 스코어, 타이틀 게임 스코어 이런 식으로. 자, 뭐 어찌 보면 흔해 빠진 슈팅 게임이라 뭐 쉬울 수도 있고 어디서 뭐 오픈소스 프로젝트 같은 거 뭐 참고할 수도 있고 어디서 조언을 구하기가 쉽잖아요, 슈팅 게임이라. 예. 하지만 또 어찌 보면 프로젝트를 이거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뭐 다른 과목들도 있으니까 일정대로 하기 좀 빡세기도 하겠지만 뭐 어쩌겠습니까. 저희 공돌이들 사는 게 다 그렇고 그런 거지. 예. 뭐 이번 학기도 다들 열심히 뛰어봅시다. 다들 힘내시고, 예, 다소 좀 지루할 수도 있었지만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